오늘 밖에 지금 나와 보셨습니까? 지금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아, 이 바람 상태가, 아, 인사부터 해야 되나? 아, 주야비 김사감입니다. 지금 퇴근길입니다. 퇴근길인데, 아, 어제 이제 야근을 하고 퇴근을 하는데 콘크리트 더미에서 이제 살아가고 있죠. <laughs> 내 인생의 자연은 더 이상 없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저의 그냥 어, 약간의 운동이라고나 할까. 예, 운동입니다, 운동. 어우, 근데 오늘 바람이 <laughs> 아까 전에는 눈이 왔었다고 하는데, 어, 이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따뜻한 커피 한잔 하고 들어가서 오늘은 우렁각시가 뭐를 줄지 저도 모르겠네요. 커피 한잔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날씨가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이거 무슨 <laughs> 산 정상에 올라온 것 같아요 지금. 날씨가 왜 이래 이거. <laughs> 진짜. 예, 오늘 밖에 나가 보셨습니까? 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날씨가. 커피 한잔 하시죠. 예, 짠. 예. 우리들은 이 믹싱 커피. 아, <laughs> 좋네. 뭔가 좀 풀리는 것 같아. 아. 어젯밤 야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어, 백수와 어, 이런 야간 근무자의 공통점, 밤낮이 없다. <laughs> 어제도 지금 입사 시즌이라 그랬잖아요. 어, 그래도 날이 좀 따뜻하다고는 했는데 겨울은 겨울이네요. 지금 입사 시즌인데 전화가 미친 듯이 왔습니다. 어제도. 아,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지금 십오만 원에 해결할 수 있냐 월, 아니면 월 뭐 백오십에서 이백을 내야 되냐. 딱 열 배네. 아, 겨울이니까 뭐 주변을 즐길 여가가 없네요. 이제 빨리 들어가서 식사하시죠.
어. <laughs> 열기 보이세요? <laughs> 열기 따뜻하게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올려봅시다. 오늘의 메뉴는 바로 요겁니다. 요거. 오늘의 메뉴는 닭이에요. 닭. 물 한 잔 먹을까요? 끓을 동안 물 한 잔 먹을게요. 여러분들은 살면서 닭을 얼마나 드세요? 제가 음 이거 <laughs> 이거 먼저 닭이 들어가기 전에 바나나를 먼저 속을 좀 달랠게요. 바나나. 제가 시골에서 자랐는데 처음에 이제 삶은 닭을 먹었죠. 그러다가 서울에 왔어요. 그랬더니 닭을 다 튀겨 먹더라고. 그러다 대학을 갔지. 학교 앞에 파전집이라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거기에는 닭도리탕이라는 게 있었지. 닭을 돌려? 일본어죠, 일본어. 일본어 하니까 오늘은 일본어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아, 일본어로 하나, 둘, 셋이 뭐지? 어찌니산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한번 닭도리 한번 먹어볼게요. 어, 닭도리인데 퓨전. <laughs> 어른들이 보면 좀 뭐라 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퓨전으로 치즈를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치즈를 넣었으니까 다 넣어. 치즈를 넣었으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음, 닭도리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닭 한번 먹어볼게요. 야채 한번 먹어볼게요. 야채. 음, 감자는 아직 안 익었을 것 같고. 어, 근데 이 발을 어떻게 잡고 먹지? 이거 무지하게 뜨거울 것 같은데? 아, 먹어볼게요. 닭다리입니다. 한번 익었으려나?
어, 음, 닭다리. 음. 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 사십 분. 퇴근하고 집입니다, 집. 예. 식사 중이에요. 이게 뭐 주간근무, 야간근무 이런 게 막 치즈 한번 먹어봐요, 치즈? 막 섞여서 돌고 있어가지고 이게 아침 식사인지 뭐, 어우, 치즈가 왜 이렇게 어, 치즈를 좀 넣어 먹으면은 맛있는 것 같아. 어른들한테 혼나겠지만, 어, 감자 한번 먹어볼게요. 감자. 어, 뜨거운데? 음. 어, 감자가 진짜네. 그거. 어, 닭고기를 한번 먹어볼까? 닭고기. 닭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 대학생 때는 이 닭도리탕에 참 맛을 몰랐던 것 같아요. 음, 참 맛을 몰랐지. 왜냐? 그냥 술을 먹었잖아. 술만 먹었으니까 닭도리탕이 얼마나 맛있는 건지 몰랐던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알 수 있는 나이가 됐죠. 그래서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은 이렇게 닭도리탕을, 이건 호박인가? 어, 굉장한데 호박? 어, 이거 이거 닭도리가 아니라 닭갈비가 됐는데? 밥을 넣어야겠다. 이거 <laughs> 이거 닭갈비가 되고 있다. 잠깐만 일단 줄이고. 이게 항상 느끼는 게, 어, 밥 먹는 게 굉장히 어렵다. 유튜브를 해보니까 밥 먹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게 됐어. 이거 뭐 갑자기 볶아졌어. <laughs> 이거, 어, 이거 일단 볶았어. 꺼야 될 것 같아 지금. 심지어 어, 다 볶아졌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근데 이게 밥을 적당히 넣으니까 뭔가가 이게 막 완성은 됐는데 이제 좀 있으면 타겠지? 응. 어, 꺼볼까요? 좀 놔둬야 되나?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런 요리를 또 처음 해보네. 요리를 하면서 밥을 먹는 것 같아 이거. <laughs> 진짜 이거 날, 날이면 날마다 요리를 하면서. 아, 조금 기다려볼게요. 조금 기다리는 동안 한 가지 생각이 났어. 뚜껑. 뚜껑을 덮고, 어, 오늘의 제목은 닭갈비탕. <laughs> 네, 신메뉴가 완성이 됐습니다. 닭갈비탕. 자, 닭갈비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여기서부터 영상 다시 시작인가? 닭갈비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정말 맛있는 치킨이 찾아왔어요. 예, 닭갈비탕. 일단 이 닭갈비탕의 핵심은 밥이야. 밥을 한 숟가락 먹어볼게요. 이거 어우, 뜨거울려나? 어우, 먹어볼게요. 닭갈비탕. 오호. 오호. 뜨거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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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맛있는데 이거. 닭갈비탕. 음. 어, 맛있어. 음. 음.
닭도리탕에서 닭갈비로 변했어요. 아, 어, 이것도 인생 닭갈비탕인데 진짜 맛있는데? 어, 음, 어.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 기숙사가 정말 바쁩니다. 제가 입사 시즌이에요. 입사 시즌. 엄청 바빠요. 전화가 근데 작년에 해보니까 출근하면 전화가 엄청 오거든요. 근데 입사 시즌이 지나니까 또 인간은, 인간은 희한해. 전화가 기다려져요. 또 전화가 기다려지더라고. 인간이란 그런 동물인가? 심심해. <laughs> 전화가 안 오니까. 사람이라는 게 콜센터 직원은 아니지만, 어, 닭이 이거 한 마리 남았네요. 이제 마지막 닭 먹어볼게요. 어우, 이거 막 좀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엄청 맛있어. 학부모 한 분 한 분한테 친절한 안내를 해야 되는데 기계가 되는 것 같아, 기계. 근데 이렇게 일을 한 한 달 정도 하면 이미 기계가 돼가지고 그 전화가 기다려져요. 외로워. 왜냐면 어제는 야간 근무했다 그랬잖아요. 야간 근무를 하다 보면은 좀 외로운 순간이 있어요. 근데 그 타이밍에 전화가 딱 오면, 물론 굉장히 나를 힘들게 하는 전화겠지만 한 숟가락 먹을게요.
어, 이거 아주 맛있네. 이거는 이거는 뭐 거의 <laughs> 이거는 뭐 어떻게 먹어야 되지? 입장 하나 둘 셋. 어. 어. 닭갈비탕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어제 야간 근무가 이거 먹고 목욕할 거거든요? 목욕까지 하면 입장! 진짜 맛있네요. <laughs> 진짜. 제가 형님들한테 유튜브 해보라 그랬잖아요. 유튜브가 아니고 유튜브보다 먼저 이거 있죠, 이거. 브루스타 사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아 너무 맛있는데? 새로운 맛이 나요. 새로운 맛. 여기 맛있지 이거? 이거 김도 안 나잖아. 식었어요. 근데도 진짜 맛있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인간이? 인간이 맛있는 게 아니지. 닭이 맛있는 거지. 어, 겨울인데 지금 더워 더워. 땀이 나. 진짜 맛있네. 아, 음, 이건 진짜로 진짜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네. 아. 한번 일어났어. 일어나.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어, 땀이 나. 땀이 나면서 어, 이거 정말 맛있는데? 다 먹었어. 없어. 아, 일 인분 더 먹어야 되나 이거. <laughs> 진짜 맛있는데? 닭갈비가 아니지. 닭도리가 닭갈비가 돼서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어. 저는 먹방러는 아니지만 이렇게 다 먹은 것도 드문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가보겠습니다. 안녕.